안녕하세요, 카타임 토마입니다. 지난번에 폭스바겐 아테온의 시승기를 한번 올린 적이 있잖아요. 당시에는 폭스바겐 골프, 파사트, 그리고 아테온 이 세 대의 차를 하루에 다 타보는 그런 코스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좀 허술하게 진행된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특히 이 아테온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매력적인 차였기 때문에 짧았던 그런 시승 타임이 조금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폭스바겐 측에 좀 요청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 차를 타보게 되었습니다. 이게 지금 일사삼 뭐 일오공칠 차량인데 씨에프에도 등장하고 그리고 뭐 기자님들이나 여러분들이 많이 시승을 했던 그런 차더라고요. 아, 파란색의 멋진 색상을 가진 아주 근사한 예, 세단입니다. 사실 R라인이 칠월 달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차가 혹시 가능하면 시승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그 차량은 이미 시승 예약이 다 차버렸다고 해요. 그래서 이 차를 가져왔습니다. 근데 이 차도 풀옵션이나 마찬가지인 차량입니다. 폭스바겐 아테온의 매력을 충분히 대변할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좀 살펴보자면은 굉장히 완성도 높은 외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죠. 저 헤드램프부터 그릴을 통해서 반대쪽 헤드램프까지 유기적으로 수평적인 라인을 사용해서 저렇게 이어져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엘이디 램프가 여기서도 쭉 이어지죠. 엘이디 디알엘이 여기까지 이어지면서 상당히 멋스러운 전면부 디자인을 완성하고 있고요. 그리고 폭스바겐의 엠블럼과 여기 전면 카메라, 전면 카메라 붙어 있습니다. 가까이서 헤드램프 디테일을 좀 살펴보자면 뭐 이런 모습입니다. 아이큐 라이트라고 해가지고 전면부에 마주오는 차량이라든가 앞서가는 차량들의 눈부심을 최대한 제어하면서도 전면부 시야를 확보하는 그런 굉장히 똑똑한 라이팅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후드는 펜더까지 덮어버리는 clamshell 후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parting line이 최소화되어 있으면서도 깔끔하고 깨끗한 느낌의 그런 느낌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의 크롬 라인이 라디에이터 그릴의 그 수평적인 라인들과 좀 일체감을 이루는 그런 느낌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측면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fastback 스타일의 사도어 쿠페 실루엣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드부터 시작해서 측면부를 가로지르는 저 날렵한 라인을 통해서 역동적인 느낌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엘오 라인도 크롬으로 이렇게 그 둘러싸여져 있어서 좀 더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하고 있고요. 하단부에도 깊은 라인을 이렇게 설치하면서 역동적인 느낌을 제공합니다. 자, 휠 디자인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되게 심플하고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디자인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색상도 휠의 디자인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 묵직하면서도 세련된 그런 색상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타이어는 피렐리의 십구 인치 피제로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아치를 이렇게 반듯하게 잘라놨죠. 이를 통해서 스포티한 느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엘레강스라고 딱 써있네요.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가 색상이 좀 투톤이죠. 바지 색상이 아니고 실버 색상으로 되어 있는 사이드 미러, 그리고 flag 타입이고요. 이쪽에 보면 여기에 램프가 있어요. 램프가. 이 램프가 후측방에서 달려오는 차량들에 대해서 좀 경고를 해주는 그런 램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도어 캐치 상단을 파고드는 이 라인이 테일 램프까지 이렇게 이어지면서 역동적인 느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아, 테일 램프 디테일이 매우 화려하죠.
굉장히 화려한 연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lid는 아, 이렇게 잡아 들어 올린 상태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스포티한 느낌을 전달해 주고요. 리어 스포일러 역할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범퍼 디자인도 예쁘게 처리되어 있고요. 저 하단에 저게 머플러 팁이 아니에요. 가니쉬입니다. 머플러 팁은 범퍼 뒤쪽으로 숨어 있고요. 저거는 막혀 있습니다. 여기 아테온이라고 이렇게 쓰여진 레터링 위에 여기 엠블럼을 누르면 트렁크가 열리는데요. 유리까지 한꺼번에 열리는 그런 타입입니다. 그래서 트렁크 공간이 상당히 여유로워요. 이거는 일반적인 세단보다도 훨씬 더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하기 때문에 굉장히 멋진 패션카인데 실용성까지 확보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은 여기까지 보시도록 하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폭스바겐 아테온의 실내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 차량에는 어, D컷 steering wheel이 들어가 있습니다. 쓰리 스포크 타입이고요. 멀티 버튼이 터치식도 아니고 물리식이긴 한데 하나의 버튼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좀 독특합니다. 분명히 물리식이긴 한데 이 만질 때 느낌이 <laughs> 상당히 독특해요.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전체로 되어 있고 새로운 폭스바겐의 엠블럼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주행 보조 기능들, adaptive cruise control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디지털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화면은 총 세 가지로 네, 구성이 되고요. 개인적으로는 이 삼분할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드는 그래픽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색상 있죠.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실내 ambient light와 연동되는 그런 색상이에요. 어, 참고로 이 차량은 ambient light가 총 한 삼십 개 정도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각자 좀 취향에 맞는 색상을 고를 수가 있어요. 자, 초록색으로 바뀌면 어, 지금은 라이트가 꺼져 있는데 라이트도 여기 그 ambient light가 초록색으로 들어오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클러스터도 초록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말씀 나온 김에 에이브이엠 모니터를 좀 살펴보자면은 센터 fascia에 매립식으로 박혀 있어요. 좀 고전적인 느낌이죠, 이러한 구성. 요즘에는 panoramic curved display, 그게 트렌드잖아요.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질리지 않거든요. 근데 지금 폭스바겐 골프를 보면은 panoramic display로 이렇게 설치되어서 나왔죠. 그래서 시장에서는 아테온도 풀 체인지 이후에는 그런 식으로 좀 실내 인테리어가 바뀔 것 같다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에어 벤트도 슬림하게 되어 있고 가니쉬가 이쪽 에어 벤트까지 쭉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가로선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된 그런 디자인이죠. 외관 디자인에서도 가로선이 되게 많이 사용되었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실내 디자인도 그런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심플하죠. 깔끔한 느낌도 들고 좌우로 와이드한 느낌도 들고 그런 실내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어 레버는 예, 레버식, 레버식, 기어 노브는 레버식. 이 앞쪽에 버튼을 눌러서 당기는 타입으로 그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 드라이브 모드 있고 아이에스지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자동 주차 버튼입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있고요. 오토 홀드 버튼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볼트 어, 시거잭 있고요. 네, 두 개의 컵 홀더가 있습니다. 저 앞쪽에 저 트레이는 무선 충전 트레이고요. 그리고 여기 공조 시스템 전부 다 터치식이고, 어, 디자인이 엄청 세련되거나 뭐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심플하고 직관성 있게 그렇게 디자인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거 누르면은 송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이 바꿀 수가 있어요. 이걸로 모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요. 이건 터치식으로 되어 있고 재밌어요. 이거 내비게이션, 한국형 내비게이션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몇 번 써봤는데 어, 괜찮아요. 괜찮은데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 그리고 무선 애플 카플레이가 돼요. 그래서 폰 내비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순정 내비처럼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좀 독특한 게 디씨씨라 그래가지고 서스펜션 세팅을 열다섯 단계로 구분해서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individual에서 조정을 눌러서 디씨씨를 누르면 이거를 열다섯 단계로 부드럽거나 단단하거나 이렇게 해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한 단계 한 단계에서는 좀 체감을 못하는데 컴포트와 스포츠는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좀 컴포트보다는 스포츠 쪽에 서스펜션이 좀 더 제 마음에 드는 세팅이었습니다. 전면부 이 정도 됐고요. 밖에 비가 와가지고 슬리퍼 신고 왔다는 거 좀 <laughs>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앞에 시트가 제 몸에 좀 맞춰져 있어요. 근데 뒤에 앉았을 때 이 정도의 legroom이 남습니다. 그리고 footroom도 충분하고요. 이 열의 공간은 상당히 좀 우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에 이게 아까 밖에서 측면부 봤을 때 사 도어 쿠페였잖아요. 패스트백 형태. 그래서 이 열의 루프가 살짝 낮아요. 살짝. 제 키에는 괜찮은데 백팔십이 넘어가는 분들은 타면은 머리가 좀 달 것 같아요. 저는 아쉽게도 백팔십이 넘진 않아서. 자, 여기 독서등이 있고요. 도어 트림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착좌감이 상당히 좋아요. 이 열 착좌감이 어, 괜찮습니다. 그리고 일 열 착좌감, 뭐 승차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주행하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룸미러는 frameless 룸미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자, 보시다시피 frameless windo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스포티한 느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선루프는 뭐 여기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도 개방감 나쁘지 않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예, 개방감 괜찮습니다. 요거는 옷걸이로 쓸 수 있는 그런 고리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에는 네, 후방 좌석을 위한 그 공조장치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아, 후방 열선도 되고요. 여기, 여기 가운데는 좀 올라와 있네요. 터널이 있네. 아, 폭스바겐 그룹의 공용 플랫폼이다 보니까 이런 구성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폭스바겐 아테온의 실내 외관 디자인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제부터 주행하면서 이 차량이 어떤 차량인지 본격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폭스바겐 아테온과 함께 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모드는 주로 스포츠 모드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실내에서 말씀 못 드렸던 부분이 요 armrest 부분에 수납 공간에 유에스비 C타입 포트가 두 개가 <laughs> 들어가 있다는 거, 그 깜빡했어요. 어, 그거 추가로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은 이 점 영 티디아이 엔진과 칠 단 디에스지 미션이 탑재되었습니다. 아, 폭스바겐 그룹의 디에스지 미션은 되게 유명하죠. 어, 빠른 변속 속도와 이제 어느 정도 내구성도 갖춰진 걸로 평가를 받고 있고요. 상당히 좋은 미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항간에서는 포르쉐 미션과 견주어도 충분히 경쟁해 볼 만하다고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미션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차량에는 네 가지의 주행 모드가 있어요. 물론 이제 individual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아까 보여드렸듯이 그 서스펜션 세팅을 좀 하드하게, 어, 컴포트하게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열다섯 단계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모드인데요. 이거를 제외하고는 eco, comfort, normal, 스포츠 모드가 있습니다. 디에스지 미션의 빠른 변속 타이밍의 매력을 가장 잘 체감할 수 있는 모드가 바로 스포츠 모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승차감 또한 좀 어느 정도 네, 하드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재미있는 주행 질감을 느낄 수 있어서 좋은 모드라고 그런 생각을 합니다. 디젤 엔진이 최근 인기가 별로 좋지가 않죠. 환경적인 문제도 있고 또 최근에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기름값이, 특히 디젤 값이 많이 오른 그런 영향도 있습니다. 폭스바겐의 이 디젤 엔진을 보면은 환경적으로도 꽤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지금 정말 기후변화에 크리티컬한 영향을 주는 게 온실가스잖아요. 이산화탄소. 사실 이 이산화탄소 발생량은 가솔린 엔진 쪽이 좀 더 심해요. 디젤 엔진은 이산화탄소 발생량에서는 좀 가솔린보다 훨씬 낮습니다. 문제는 뭐냐? 질소산화물이 문제죠. 질소산화물. 미세먼지, 그러니까 대기질에 영향을 주는 질소산화물 측면에서 디젤 엔진 쪽이 좀 배출량이 좀 많아요. 킬로미터당 백이십일 그램의 이산화탄소를 발생시켜요, 이 차가. 근데 보통의 이 점 영 가솔린 모델들을 보면 한 백오십, 백육십, 많게는 뭐 백칠십 근처까지 가는 모델들도 있거든요. 그거에 비하면은 이산화탄소 발생량은 적죠. 그럼 질소산화물이 문제인데, 질소산화물 같은 경우에는 이 차가 에스씨알을 두 개를 장착을 해놨어요. 그래서 많이 억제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최신 기준인 유로 식스 디 그걸 만족을 하고요. 차기 규제까지 만족할 정도로 질소산화물의 그 발생량을 상당히 억제를 했다. 이 폭스바겐 아테온에 들어간 신형 엔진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한 어, 과거부터 이제 이 점 영 티디아이 엔진을 많이 써왔잖아요, 폭스바겐이. 근데 이게 점차 이 마력을 계속 늘리고 있죠. 지금 이 차량은 이백 마력이에요. 물론 폭스바겐 골프에는 백오십 마력짜리 엔진이 들어갔는데 이 차량은 뭐 그거보다 한 두 단계 정도 윗급이니까 아마 같은 엔진이지만 좀 더 튠업을 해서 개선을 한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최대 토크도 사십 킬로그램 미터가 넘어요. 그만큼 풍부한 최대 토크, 중간중간에 이제 가속 페달을 전개했을 때 그 펀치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이백 마력에 달하는 최고 출력 때문에 최고 속도도 괜찮아요. 최고 속도가 시속 이백삼십칠 킬로미터까지 아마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리터 엔진에서 이 정도면 훌륭한 편이죠. 게다가 제로백은 칠 초입니다. 가속 성능도 그 정도면 훌륭한 편이라고 할 수 있고요. D segment 세단의 교과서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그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삼이공 디 그 모델과 견주어 봤을 때도 밀리지 않는 그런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 이 근사한 디자인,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만 보자면은 아, 오천만 원대 이 정도 차가 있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오천 초중반이거든요, 가격이. 책정된 가격이. 근데 폭스바겐에서는 지금 십이 퍼센트 프로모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한 사천팔백 정도까지 다운이 돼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잖아요. 연말 프로모션을 따져보면 사천 초반대까지도 어, 구매 가격을 낮출 수 있을 그런 차량인데 상당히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 있겠죠. 하여튼 이 정도 가격대 붙을 수 있는 그런 프리미엄 브랜드의 D segment 세단들과 비교해 봤을 때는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경쟁력이 있다고 보고요. 일단은 디젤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영상으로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아, 시동이 켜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숙성 측면에서는 이 정도면 괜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물론 디젤 엔진 특유의 약간 그 진동 있잖아요. 약간 진동, 그리고 결결결 되는 그 엔진 소리 있어요. 어, 있는데 참지 못할 정도의 수준이냐, 그거 아닙니다. 아, 이 정도면은 네, 정숙성 부분에서도 잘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주행 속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조용해집니다. 다른 디젤 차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삼십 킬로미터에서 사십 킬로미터만 넘어서면은 뭐 디젤이나 가솔린이나 그 정숙성 측면에서 그리고 진동 측면에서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잠깐 좀 가속을 빨리 하는데요. 네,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변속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착착 변속해주는 느낌이라서 덕분에 상당히 재밌는 주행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네, 서스펜션 세팅은 약간 부드러워요. 주행 모드를 스포츠로 바꿔도 살짝은 좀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승차감 측면에서는 생긴 거는 굉장히 단단하게 세팅이 돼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좀 편안한 승차감이 느껴집니다. 차량이 서 있는 김에 말씀드리자면 시트 디자인은 좀 폭스바겐 특유의 약간 단단한 그런 스타일로 디자인이 돼 있어요. 여기 블레이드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바디를 어느 정도 지탱해주는 느낌도 좋고요. 이 버킷 시트가 좀 타이트하게 돼 있는 경우에는 딱 앉으면 좀 깝깝한 느낌이 드는데 여유롭게 돼 있어서 앉았을 때 여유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좀 약간 좀 방향전환을 급하게 했을 때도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 좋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D컷으로 깔끔하게 돼 있고요. 여기 이제 파지하는 부분이 타공 처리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잡았을 때 그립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좀 밟아봤는데 시원하게 질주하는 아, 그런 느낌. 물론 후륜구동이 아니라서 뒤에서 탁 밀어주는 그런 등 뒤로 느껴지는 그 펀치력 있잖아요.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어, 상당히 좀 경쾌한 주행 질감이 인상적입니다. 이 폭스바겐 아우디도 뭐 그 밑에 아주 걸출한 브랜드들이 많지 않습니까? 뭐 포르쉐도 있고 또 람보르기니도 이 폭스바겐 그룹 산하고 거기서 축적한 기술들이 폭스바겐에도 어느 정도 좀 내려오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대중 브랜드다 보니까 좀 대중성을 지닌 주행 질감을 가지고 있긴 한데 어, 그래도 기계적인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달릴 때 어떤 그 주행 밸런스도 상당히 좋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서스펜션 세팅이 전륜에 맥퍼슨 스트럿, 뒤에는 multi-link, 중형 세단의 교과서적인 세팅이죠. 맥퍼슨, multi-link. 근데 어, 브레이크는 좀 특이하게도 보통은 V디스크, 디스크 이런 세팅인데 앞뒤 전부 디스크가 들어가요. 제동력에서 뭐 딸리는 느낌은 아니에요. 적절하게 이 엔진 성능을 잘 제어해주는 느낌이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방금 전에 코너를 좀 빠르게 돌파를 해봤는데 전륜구동 모델의 경우에는 좀 언더가 있잖아요. understeer가 좀 있긴 한데 이 차량은 어, 좀 밸런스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바깥으로 좀 밀려나간다는 느낌이 그렇게 크게 들지 않습니다. 뉴트럴? 네, 완전 뉴트럴은 아니지만 상당히 안정적으로 이제 코너를 돌파하는 그런 느낌. 음, 좋습니다. 일반적인 도로에서 네, 이 정도 성능이면은 상당히 훌륭한 어, 그런 주행 질감을 선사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지금도 좀 강하게 밟다가 브레이크를 좀 이렇게 밟아줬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 엔진 성능을 적절하게 제어하면서 굉장히 안정감 있는 브레이킹을 제공을 합니다. 독일하면 아우토반의 그 나라잖아요. 그 속도가 무제한인 고속도로가 있다는 거. 예. 그게 이제 자동차 제조사들에게는 뭐 이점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건데, 어쨌든 간에 아우토반이 있기 때문에 독일 차량들이 보면은 고속 세팅을 굉장히 잘하죠. 아테온 역시 고속 영역에서 이 안정감이 상당한 수준입니다. 속도를 높이면 높일수록 안정감이 느껴지는 느낌이 들어요. 차 가라앉아서 이제 막 울리면은 점점점 막 쭉 가라앉는 느낌이랄까? 안정적이고 또 정숙성도 되려 좋아지는 느낌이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티어링 휠의 좌측에 보면은 그거에 관련된 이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반자율 주행을 실현시킬 수가 있는데 레벨 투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정전식 핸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향하세요 나올 때 그냥 한 번만 만져주면은 조향이 이제 그 됩니다. 조향하는 걸로 인식을 합니다. 그 부분이 되게 굉장히 편리하고요. 다만 좀 스티어링 휠을 놓고 있는 기간이 조금만 더 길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도 드는데, 안전주행을 위해서는 역시 이제 손을 이렇게 올려놓고 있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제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살짝 틀어줘야 이게 인식을 하거든요. 이 정전식 핸들이라는 게 그런 부분에서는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스티어링 휠에 손만 올려놓고 가면은 아, 운전을 하고 있구나라고 인식을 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행을 하다 보면은 여기 이제 레버 있잖아요. 요, 요런 레버들, 깜빡이 레버들, 아, 여기에 요 이렇게 홈이 이렇게 파져 있어요. 음, 이런 부분, 이 손가락이랑 이렇게 닿는 부분이 운전자를 좀 배려한 것 같아요. 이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 부분은 이 차량의 좀 장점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paddle shift가 달려 있는데 칠 단 디에스지 미션이 변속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고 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수동 모드에 놓고 이 paddle shift를 적극 활용하면은 좀 더 재밌는 주행 질감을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combiner 타입의 에이치유디가 있는데 저 에이치유디의 시인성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클러스터까지 봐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우, 진짜 주행 성능은 정말 <laughs> 시원시원하게 달려줘서 총평을 한번 해보자면은 폭스바겐 아테온은 아주 멋진 근사한 외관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외관 디자인은 아주 제가 감히 말씀드릴게요. 오천만 원짜리 차에서 최고인 것 같아요. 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 디자인 부분에서는 트렌디하진 않지만 쉽게 질리지 않는 그런 간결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좌우로 쭉쭉 뻗은 선들을 사용해서 와이드한 느낌을 연출하고 있다는 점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열 legroom도 충분해서 패밀리 세단으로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도 아주 공간이 커요. 유리까지 함께 열리는 테일게이트가 장착이 돼 있어가지고 실용적인 면에서도 훌륭합니다. 단점이 있나? 단점, 디젤 엔진을 사용한 거? 그건 단점이 아니잖아요. 디젤 엔진이 지금 그냥 인기가 없어서 어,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겠는데, 아, 연비가 상당히 좋잖아요. 아, 연비를 얘기를 안 했구나. 이게 복합 연비가 십오 점 오 킬로미터, 리터당 십오 점 오 킬로미터를 간다고 돼 있어요. 근데 에코 모드로 설정을 하고 달리면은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갈 것 같아요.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효율성입니다. 제가 처음 이 차를 받았을 때 남은 주행거리가 구백팔십 킬로미터였어요. 근데 제가 이 차량을 받고 에코 모드로 집까지 한 삼십 킬로미터를 갔는데 그때 켜져 있는 그 남은 주행거리가 천사십 킬로미터였습니다. 그러니까 에코 모드를 적극 활용하면은 정말 속된 말로 기름 냄새만 맡고 가는 정도의 연비를 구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핸들링 상당히 우수하고요. 이 쫀득한 느낌 역시 독일의 세단다운 좋은 핸들링을 보여주고 있고요. 고속주행 성능 괜찮고 가속 성능 괜찮고 코너링 괜찮고 브레이크 성능 괜찮고, 아, 나 단점이 없는 것 같아요. 가격까지 생각해 본다면, 아, 연말 프로모션 같은 거 받으면 사천 초반에 살 수 있는 가격. 요즘 국산차들 가격 오르는 거 보면은 가성비로 탈 수 있을 법한, 아, 그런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도 구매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럼 이것으로 폭스바겐 아테온 시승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 감사합니다. 아우, 차 진짜 좋다.